두 달 안에 제가 복싱 가지고 십 킬로그램를 못 빼면 백글러브, 이 지금 끼고 있는 이 투이스코 글러브 백 개를 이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신 분들한테 백 개를 쏘겠습니다. 팔십육 킬로그램,
팔십육, 팔십육 점 이, 그죠?
팔십육 점 이, 칠십오 점 오 킬로그램가 성공인 거죠.
어, 팔, 어?
오케이? 콜.
오케이.
제가 십이월 십팔일까지 복싱으로 칠십오 킬로그램가 안 되면 백 개를 여러분들한테 쏘도록 하겠습니다.
콜.
시월 며칠이죠?
이십사 일.
예, 디 오십오 일 몸무게를 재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은 세 번 했고, 어, 먹을 거는 마음대로 먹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재보겠습니다.
체중계 갑니다.
좋습니다.
몇이죠? 팔십, 팔십오 킬로그램.
팔십오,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지금 빠졌어요. 근데 좀 힘들게.
과연? 이야, 팔십삼 점 일구. 이야, 이 킬로그램가 더 줄었어요.
자, 여러분들, 자, 몇 킬로인지 봐봐.
오,
팔십일 점 팔오. 디 삼십일 몸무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팔십 점 육칠, 팔십 점 칠. 몇 킬로?
팔십 점 칠. 자, 여러분, 디 십구 일 몸무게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, 몇 킬로인가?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. 짠! 칠십칠 점 오. 아십니까, 여러분? 드디어 오늘 디 십이 일 맞지? 뻔치 리얼다이어트 디 십이 일. 아, 이제 이 주도 안 남았습니다. 아, 너무 힘들다. 남들은 다 끝났어. 오백 미터. 어? 칠십칠.
오, 칠십칠.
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드디어 대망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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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뻔치 리얼 다이어트 글러브 백 개를 걸고 뻔치 리얼 다이어트, 우리가 시월 십팔일 날 시작해서 딱 육십 일이 지나서 지금 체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
자,
어, 결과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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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칠십사 점 육칠. 이야, 성공! <laughs> 야, 복싱으로만 두 달 만에 십 킬로그램 감량.
와,
야,
여러분들 십이 킬로그램를 정확하게 감량한 거죠.
그쵸. 옷까지 벗고. 야,
이걸 하면서 느꼈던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우리 프로복서들 정말 정말 진짜 고생 진짜 장난 아닙니다.
<laughs> 복싱 바이러스.
이거 진짜 내가 해보고 못 먹고 운동하고 이거를 떠나가지고 비견할 바가 아니지만 정말 그 사람의 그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난데, 우리가 사 라운드 그 십육 분 싸우기 위해 두 달 동안 고생하고 그러거든요. 우리 관심을 가져주고 앞으로도 우리 뻔치는 계속 재밌는 콘텐츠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로써 여러분들 글러브 백 개는 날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너무 미안하니까 미안하니까 but 비유티 여러분들 또 저희를 지켜봐줬잖아요. 계속 지켜봐줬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백 개는 못 드리지만 삼십 개를 삼십 개를 저희가 원하는 조건에 맞춘 분들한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입니까?
삼십 개!
정말이에요?
삼십 개!
어, 성공을 축하하는, 어, 오!
성공 기념으로 안 주면 욕할 거잖아. 주면 욕할 거잖아.
<laughs> 야, 삼십 개, 어, 삼십 개도 만만치 않은데.
어? 성공했지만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. 단 조건이 있는데 처음 배우고자 하는 분들, 이제 복싱을 지금 가지고 있고 글러브 있는 분들은 좀 제외를 하고, 처음 배우고자 해가지고 실제로 복싱 체육관 가서 관장님하고 인증샷을 보낸다든지 입관 원서를 쓴 거를 찍어서 보내면 그분들은 당첨 확률 백 퍼센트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또 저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로써 뻔치 리얼 다이어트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, 저희가 일월 달에 뻔치 토너먼트 하거든요. 그때 또 관심 많이 가져주고, 어쨌든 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해서 성공을 했다 라는 거. 복싱으로 여러분들 복싱 하십시오. 복싱 빠집니다. 자랑스럽습니다. 복싱. 복싱 화이팅!
화이팅!
끝!
후!
삼십 개 씁니다. 삼십 개 곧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! 자, 밥 먹으러 가자!
자.